Hey man, how the hell you doing? I've been just fine living life with the noose and in my mind, all I hear is music. Watching your mouth move, damn you look stupid.
네, 안녕하세요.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. 안전, 안전운전 하십시오. 네, 오늘은 월요일 같은 화요일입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제가 출근을 하고 있고요. 어, 날씨가 너무 좋아서 <laughs> 오늘 좀 일찍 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아까 제가 출근할 때 아, 세 시가 좀 넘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좀 일찍 출근을 하고 있고요. 날씨가 지금 영상 십이 도예요. 와, 지금 날씨가 뭐 거의 봄 날씨 날씨입니다. <laughs> 근데 지금 콜은 없고요. 가서 제가 원래 대기하던 장소에서 커피 한잔 해도 되고, 근처 가서 조금 걷기 운동 더 해-, 하고, 설 연휴 때 너무 많이 운동을 못해서 살이 좀 많이 쪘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운동을 좀 더 해주고, 전동휠을 제가 킹송 십육 엑스를 탄 지 이제 일 년이 이제 돼가는데요. 아직 일 년 안 된 것 같은데 아직 만 킬로 정도 탔고요. 그래서 또, 또 휠을 또 바꿔야 됩니다. 근데 뭐 못할 정도는 아닌데, 어, 제가 무릎이 좀 안 좋아서 저는 이제 서스 있는 휠을 알아보고 있는데, 서스 있는 휠이 그 전업 대리기사가 탈 만한 그런 휠이 별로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. 네, 무-, 너무 무겁거나 아니면 너무 크거나 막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, 근데 요즘에 전동휠이 뭐, 어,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전동휠이 새로 나오는 게 보니까 십사 인치대에 서스 있는 휠이 또 나오더라고요. 뭐 비고드 쪽에서 십사 인치, 십사 인치인데 서스 휠을 뭐 프로토타입을 좀 만들어 가지고 테스트 중인 거 알고, 알고 있고, 어, 십육 인치도 있는, 괜찮은데, 어, 십사 인치까지, 예, 그건 아마 저희 그 여성분들하고 이제 멀리 장거리 운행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서스 같은데요. 또 대리 기사님들을 위한 서스 휠인 것 같고, 십사 인치면 좋죠. 가벼우니까. 네. 근데 또 그렇게 서스가 있어서 그렇게 가볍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어쨌든 뭐 저는 좀 가볍고 작은 걸 선호하고, 그 다음에 좀 멀리 가는, 멀리 가는 휠을 선호를 하는데, 어, 그런 휠이 나오면은 바로 또 테스트하러 운행하러 가도 가보고 싶습니다. 솔직히. 어, 그런 거 새로운 기종이 나오면 제가 테스트를 또, 아, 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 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한 일 킬로미터만 라이딩해서 가면 되고요. 자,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네.
네, 콜이 없어가지고 제가 원래 기다리는 대로 왔는데 역시 콜이 없네요. <laughs> 아, 좀 낮콜을 몇 개 좀 타둬야, 월요일 같은 분위기라 타둬야 되는데 음, 계속 대기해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이 어, 다섯 시 사십오 분이나 됐습니다. 네. 영상 조금 편집하고 하니까 시간이 금방 가네요. 가기는. 와, 미쳐버리겠습니다. 네. 어, 현재 시간이 일곱 시 팔 분이네요. 아, 그냥, 그냥 바-, 저녁 먹고 <laughs> 나올 걸 그랬나? 아, 예, 운동도 하고 뭐 하고 했는데, 음, 역시 월요일 같은 분위기라 콜이 좀 많이 없고 번개같이 사라져가지고 다 놓쳤습니다. 한 두 개, 세 개 떴는데 단가도 영, 탈만한 단가도 별로 없었고, 네, 한 계속 대기를 하고요. 뭐 여덟 시 전에 나가면은 뭐 그렇게 뭐 망한 건 아니니까. 네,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좋네요. 네. 네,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칠 분, 여기는 퇴계원역 밑에 퇴계원 공영주차장입니다. 네. 원래 별내동 가는 분이신데 이 차 하신다고, 한 잔 더 하신다고, 네, 이쪽으로 왔습니다. 저 여기 퇴계원역에서 대기하겠습니다. 네. 네, 여기 퇴계원역 바로 옆에 임꺽정 장어에서 바로 장어 옆에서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요. 와, 청주 흥덕구 가는 게 포인트로 구만 육천 원이면 얼마죠? 한 십, 십이만 얼마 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와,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못 잡았습니다. 아, 참. 카카오로 떴는데 현금 콜인 것 같은데요. 야, 어, 여기 임꺽정 장어가 별내동에 있으면은 콜이 나오니까 여기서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진접 십, 십오만 원도 아니고 만 오천 원, 그 다음에 민락동 만 오천 원, 만 팔천 원 올랐네요. 민락동. 아, 민락동은 아니지. 민락동은 이만 오천 원 이상 줘야죠. <laughs> 야, 네. 와, 청주 놓치고 멍 때리다가 포천 가는 거 잡았습니다. 포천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군내면이면 뭐 그렇게 오지는 아니니까요. 이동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이 열 시 이십칠 분. 여기는 포천 아이씨 옆에 군내면 직두리입니다. 네, 저는 신읍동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좀 불안불안하네요. <laughs> 네, 신읍동에서 진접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진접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아, 고객분이 기다려주신다 그래가지고요. 아, 여기서 거리가 좀 되는데, 어, 네, 거리가 좀 됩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칠 분. 여기는 진접역 옆에 신도 아파트입니다. 어, 금방은 못 왔고요. 한 삼십 분 정도 걸렸는데, 어, 고객분이 주무시니까 저도 피곤하네요. <laughs> 진접역 한참 저쪽 멀리 한 일 킬로미터 떨어졌는데, 그래서 별내 가는 게 떠가지고요. 어, 네, 별내 가는 게 떠서 잡았습니다. 고객분이랑 통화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별내 가는 거 고객이 전화를 안 받으셔가지고 콜센터로 전화를 하니까 단체콜이라 가셔도 된다고 그냥 업소로 가라 그래가지고 갔거든요. 근데 이제 가니까 기사님이 계신 거예요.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제가 왔다고 안에 이제 그 기사분께 들어가셔가지고 기사님 다 오셨다고 그러니까 진지한 얘기를 한다고 콜을 콜센터에 전화해가지고 취소했답니다. 근데 어, 예, <laughs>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캔슬비. 네. 이게 마일리지로, 어, 캔슬비를 고객분께서 주, 주신, 주시는 걸로 이렇게 바뀌었고요. <laughs> 오, 뭐, 오천 원이라도 준다 그러니까. <laughs> 와, 근데 콜센터에서 이런 거 챙겨주는 콜센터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주네요. 네, 이런 콜센터도 있습니다. 와. 네, 좋은 콜센터도 있네요, 진짜. <laughs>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칠 분, 여기는 상계동 롯데캐슬 시그니처 아파트입니다. 네. 와, <laughs> 돈이 많으시네요. 아이고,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고. <laughs> 저는 여기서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콜이 뜨네요. 청담동, 웬일로 청담동이 뜨네. 네. 당고개에서 콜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롯데 시그니처는 재개발이 된 아파트고요. 여기 앞에는 아직 재, 재개발이 안 됐네요. 상계 이 지구하고 오 지구가 아직 재개발이 안 됐는데 삼 지구도 그렇고 모두 다 올스톱. 뭐 내년 가봐야 되겠지만 거의 올스톱 상태입니다. 네, 아유, 난리가 아닙니다, 난리. 네, 설연휴 끝나고 월요일 같은 분위기 화요일. <laughs> 와, 망했습니다. 네, 뭐 한 시 전에 집 근처 오긴 와, 왔는데, 와, 이거 매출이 영 폭망이네요, 폭망. 전동일까지 타, 타고 일을 하는데 폭망입니다, 폭망. 아, 네. 그냥 삥콜이라도 계속 이어 탔어야 되는데, 아, 이거, 네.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. 어, 네, 내일부터는 좀 좋아지겠죠. 날씨가 풀리고 하니까, 날씨 풀리면 또 사람들이 운동도 많이 하고 술도 마시니까. <laughs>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전운전 하십시오. 안전. 감사합니다.